그는 스스로 목을 맸을까? 아니면 누군가 그의 목을 졸랐을까? 조선의 여섯 번째 왕, 단종. 그의 죽음을 기록한 문서들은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한다. 어떤 책은 자결이라 적고 또 다른 책은 사약이라 쓰며 또 어떤 책은 살해라고 속삭인다. 왕이 죽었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하지만 어떻게 죽었는지는 아무도 확신하지 못한다. 왜 이토록 기록이 엇갈리는가? 혹시 그의 죽음이 너무 불편한 진실이었기 때문은 아닐까? 한 소년이 왕좌에 앉았고 그 왕좌는 그를 지켜주지 못했으며 결국 그는 아무도 모르는 방식으로 생을 마감했다. 이것은 권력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다. 왕이었지만 끝내 보호받지 못한 17 소년의 이야기다. 단종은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것을 갖춘 아이였다. 세종의 적손이자 문종의 장남이며 왕실의 정통성을 의심할 여지 없이 물려받은 존재. 그러나 그가 가진 모든 것은 동시에 그를 위협하는 무기가 되었다. 어머니 현덕 왕후는 그를 낳고 사흘 만에 세상을 떠났다. 산후조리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왕자를 낳았다는 기쁨을 느낄 겨를도 없이 죽었다. 단종은 어머니의 얼굴을 기억할 수 없었다. 어머니의 목소리도 어머니의 손길도 알지 못했다. 그저 다른 사람들이 전해주는 이야기로만 어머니를 상상할 수밖에 없었다. 할머니 소헌왕후는 그나마 그를 돌봐주던 사람이었지만 그가 6살 때 세상을 떠났다. 할아버지 세종은 그가 10살이 되기 전에 눈을 감았고 아버지 문종은 그가 12살 되던 해 갑자기 병으로 쓰러져 죽었다. 문종은 재위 2년 2개월, 너무 짧은 시간이었다. 단종을 보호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시간. 단종은 왕이 되었지만 그를 보호해줄 어른은 단 한 명도 남지 않았다. 왕실의 완벽한 정통성은 그에게 아무런 방패가 되지 못했다. 12살 소년이 왕좌에 앉았을 때 조정의 대신들은 그를 도왔을까? 아니면 이용했을까? 기록은 단종이 무능했다고 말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놀라울 만큼 빠르게 배웠다. 처음엔 대신들의 말을 그대로 따랐다. 대신들과 의논해보겠소. 어린 왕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대답이었다. 12살 아이가 나라를 어떻게 다스릴 수 있겠는가? 대신들이 결정하고 단종은 그저 승인하는 형식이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달라지기 시작했다. 그대들의 뜻을 잘 알겠소. 이미 대신들과 결정한 사항이지만 다시 한번 의논해 보도록 하겠소. 대신들의 결정을 무조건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생각해 보겠다는 뜻이었다. 급기야 대신들이 아무리 설명해도 네, 충분히 알아들었소.
좀 더 생각해 볼 터이니 이만 물러가시오 라며 단호하게 거절하는 모습까지 보였다. 심지어 황점정사라는 제도, 대신들이 미리 인사 대상자를 정해주고 단종은 그 점만 찍는 제도를 스스로 폐지하기도 했다. 왕이 직접 인사를 행하는 방식으로 되돌린 것이다. 이것은 성장이었다. 왕으로서의 자각이었다. 하지만 권력의 세계에서 성장은 때로 위협으로 읽힌다. 어린 왕이 언제까지나 어리지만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단종의 삼촌 수양대군은 재능 있는 사람이었다. 활을 잘 쏘고 글을 잘 썼으며 사람을 다루는 법도 알았다. 무예와 학문을 고루 갖춘 인물이었고 세종도 그의 능력을 인정해 여러 일을 맡겼다. 훈민정음 반포 과정에서도 왕실의 핵심 인물로서 관여했고 군사훈련을 지휘하기도 했다. 그는 유능했다. 하지만 그는 둘째였다. 형등이 살아있는 한 왕이 될 수 없었고 조카 단종이 왕위에 오른 뒤에도 명분이 없었다. 그러나 문종이 죽자 상황이 달라졌다. 어린 왕, 혼란스러운 조정, 갈라진 신하들. 수양대군은 기회를 보았다. 그는 자신이 야심가로 보이지 않도록 조심했다. 명나라에 사신으로 자청해 다녀오고 단종에게 충성의 글을 올렸으며 왕이 빨리 결혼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겉으로는 충직한 신하였다. 백성들에게는 왕을 걱정하는 충신으로 보였다. 그러나 뒤에서는 사람을 모으고 있었다. 책사 한명회와 손을 잡고 무사들을 모으며 쿠데타를 준비했다. 권람이 한명회를 수양대군에게 소개했고 한명회는 계획을 치밀하게 짰다. 그들은 기다렸다. 적절한 시기를. 1453년 10월 10일 밤 수양대군은 마침내 움직였다. 좌의정 김종서의 집에 찾아가 급습해 그 자리에서 제거했고 궁궐로 들어가 황보인을 비롯한 대신들을 차례로 제거했다. 명분은 간단했다. 역적들이 왕을 폐하고 안평대군을 왕으로 세우려 했다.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 김종서는 권력을 휘두르긴 했지만 단종을 해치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었다. 오히려 단종은 김종서를 신뢰했다. 기록을 보면 단종이 김종서의 자식들을 승진시킨 건 김종서의 청탁이 아니라 단종 자신의 결정이었다. 신하들이 이를 문제 삼자 단종은 그들의 승진은 내가 결재한 일이니 괜찮소 라고 답했다. 단종은 김종서를 자기 편으로 만들려 했다. 어린 왕의 유일한 전략이었다. 힘없는 왕이 할 수 있는 건 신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의 충성을 얻는 것뿐이었다. 그런데 수양대군은 그를 역적이라 불렀다. 명분이 필요하고 수양대군은 그 명분을 만들어냈다. 실록에는 황보인의 종이 음모를 상세히 알려주었다고 적혀 있지만 이것이 과연 사실일까? 거사 날짜부터 군사 동원 방법, 무기 확보 방법까지 모두 알고 있었다는 이름도 모르는 종, 너무 허술하지 않은가? 이것은 사후에 만들어진 명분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쿠데타가 끝난 뒤 단종은 여전히 왕이었다. 하지만 그건 이름뿐이었다. 수양대군이 영의정이 되었고 병조판서를 겸했으며 100명의 무사가 그를 호위했다. 모든 권력은 그에게 집중되었다. 계유정난 공신 책봉이 이루어졌고 수양대군을 도운 이들은 큰 상을 받았다. 김종서 제거에 관여한 인물들까지도 큰 상을 받았다. 단종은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 14살 소년이 삼촌을 어떻게 막을 수 있었겠는가? 그래도 단종은 포기하지 않았다. 경연에 나가고 신하들을 만나고 조금씩 자신의 목소리를 내려 했다. 문종의 3년상이 끝나면, 조금만 더 시간이 흐르면 자신도 어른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었을지 모른다. 성인이 되면 친정을 할 수 있고 친정을 하면 권력을 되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지 모른다. 하지만 수양대군은 기다려주지 않았다. 상이 끝나기도 전에 단종을 강제로 결혼시켰다. 왕이 결혼하면 외척의 힘이 생기고 그러면 왕권이 강해질 수 있다는 걸 수양대군도 알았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그것을 이용했다. 단종을 빨리 결혼시켜 3년상의 명분을 무너뜨리고 3년상마저 일찍 끝내버렸다. 예제를 무시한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단종에게 왕위를 넘기라고 요구했다. 1455년 단종은 왕위에서 물러났다. 상왕이 되었다. 왕위를 내놓을 때 그는 아직 15도 되지 않은 소년이었다. 수양대군은 세조가 되었다. 그는 단종을 창덕궁으로 옮기고 자주 찾아가 연회를 열었다. 백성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었다. 나는 조카를 학대하지 않는다. 우리는 평화롭다. 단종은 그 연회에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삼촌이 웃으며 술을 권할 때 그 웃음 뒤에 무엇이 있는지 알았을까? 단종은 아마 알았을 것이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왕이었던 사람은 이제 왕이 아니었고 왕이 아닌 사람에게는 힘이 없었다. 단종은 조용히 살기를 바랐다. 삼촌이 원하는 대로 따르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며 그저 조용히 살아남기를 바랐다. 창덕궁에서 책을 읽고 아내 정순왕후와 시간을 보내며 평범한 사람으로 살고 싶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역사는 그를 내버려 두지 않았다. 1456년 성삼문을 비롯한 신하들이 단종을 복위시키려는 계획을 세웠다. 사육신으로 불리는 이들이다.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이들은 집현전 출신의 학자들이었고 문종 때부터 단종을 보필해온 신하들이었다. 그들은 세조를 제거하고 단종을 왕으로 만들려 했다. 명나라 사신을 접대하는 자리에서 세조를 습격할 계획이었다. 하지만 계획은 발각되었고 이들은 모진 고문 끝에 죽었다. 손톱이 뽑히고 다리가 부러지며 살이 찢기는 고문 속에서도 이들은 끝까지 세조를 욕했다고 전해진다. 성삼문은 고문 중에도 네가 감히 내 임금을 찬탈했느냐며 세조를 꾸짖었다고 한다. 그 과정에서 누군가 말했다. 상왕께서도 아셨다. 단종이 이 계획을 알고 있었다는 증언. 그런데 이 증언은 믿을 만한가? 고문당하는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을 어디까지 진실로 받아들여야 하나? 단종이 정말 복위를 원했을까? 그는 이미 왕위를 포기했고 조용히 살고 싶어 했다. 사육신의 충성은 진심이었지만 그들의 계획은 오히려 단종을 더 위험하게 만들었다. 복위 시도는 단종에게 역모에 가담했다는 의심을 씌웠고 세조에게는 단종을 제거할 명분을 주었다. 세조는 단종을 벌하지 않았다. 증거도 불분명했고 조카를 처벌하기엔 명분도 부족했다. 1년이 흘렀다. 단종은 여전히 창덕궁에서 상왕으로 살았다. 그러나 1457년 또 다른 복위 시도가 일어났다. 이번엔 단종의 장인 정순왕후의 아버지 송연수가 연루되었다는 소문이었다. 구체적인 증거는 없었다. 하지만 세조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다. 단종을 노산군으로 강등시키고 영월로 유배 보냈다. 왕도 아니고 상왕도 아니며 이제는 군에 불과한 존재. 신분이 낮아질수록 목숨도 위태로워졌다. 단종은 정순왕후와 헤어져야 했다. 그는 17이었고 정순왕후는 18이었다. 두 사람은 궁궐을 떠나는 순간까지 함께할 수 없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정순왕후는 맨발로 뛰어나와 청계천의 영도교에서 단종의 마지막 모습을 바라보았다고 한다. 영영 헤어지는 다리, 영도교. 그 이름이 그들의 운명을 말해주는 듯하다. 단종은 뒤를 돌아보았을까? 아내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았을까? 아니면 차라리 돌아볼 수 없어 그냥 걸어갔을까? 돌아보면 더 슬플 것 같아서 차라리 모른 척하고 떠났을까? 영월의 청령포는 강으로 둘러싸인 땅이었다. 섬처럼 고립된 곳, 산으로 막혀 있고 강물은 빠르게 흘렀다. 드나들 수 없는 감옥 같은 곳이었다. 단종은 그곳에서 혼자 살았다. 말벗도 없고 위로도 없었다. 시종 몇 명이 함께 있었지만 그들과 나눌 수 있는 대화는 제한적이었다. 감시하는 사람들의 눈치를 봐야 했기 때문이다. 단종은 소나무 한 그루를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다. 관음송이라 불리는 그 나무는 단종의 슬픔을 듣고 단종의 울음을 함께했다고 전해진다. 나무가 갈라진 곳에 앉아 단종은 먼 곳을 바라보았다. 한양이 있는 서쪽을, 아내가 있는 곳을, 부모님의 무덤이 있는 곳을. 단종은 시를 썼다. 달 밝은 밤 두견이 우는데 근심 품고 누대에 기대네. 네가 슬피 우니 나는 듣기가 괴롭구나. 네 울음소리가 없다면 나도 근심이 없으련만. 두견새의 울음이 자신의 울음 같았다고. 그는 외로웠다. 견딜 수 없이 외로웠다. 왕이었던 사람이 이제는 새소리마저 괴로워하는 처지가 되었다. 밤이 되면 혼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 어머니를 그리워했을까? 아버지를 원망했을까? 아니면 자신의 운명을 저주했을까? 청령포는 홍수로 물에 잠겼고 단종은 영월 관아의 관풍헌으로 거처를 옮겼다. 유배 온 지 2달 만에 또다시 거처를 옮겨야 하는 기구한 상황. 낯선 유배지에 간신히 적응하나 싶었는데 또 다른 곳으로 가야 했다. 관풍헌은 그나마 사람들의 왕래가 있는 곳이었지만 단종에게는 여전히 감옥이었다. 그곳에서도 단종은 시를 썼다. 자규시, 소쩍새를 노래한 시. 세상에 괴로운 사람들이여, 부디 춘삼월 두견이 우는 누대에 오르지 말게나. 자신처럼 괴로운 사람이 되지 말라는 애절한 당부였다. 단종은 알았다. 자신의 삶이 불행하다는 것을, 그리고 이 불행이 곧 끝날 것이라는 것도 어렴풋이 짐작했을지 모른다. 그리고 1457년 금성대군이 다시 복위를 시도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금성대군은 세종의 여섯째 아들이자 어린 단종을 돌봤던 사람이었다. 혜빈 양씨와 함께 단종의 유일한 보호자였다. 그가 단종을 복위시키려 했다는 것이다. 조정은 들끓었다. 대신들은 단종과 금성대군을 처벌하라고 외쳤다. 심지어 단종의 큰아버지들까지 나서서 단종을 벌해야 한다고 말했다. 효령대군과 양녕대군조차 세조의 편에 섰다. 혈육보다 권력이 중요했다. 자신들의 안전이 조카의 목숨보다 중요했다. 하지만 세조는 쉽게 움직이지 않았다. 술이나 마시십시오. 이 일은 논할 바가 아닙니다. 세조는 왜 그랬을까? 정말 조카를 차마 죽일 수 없어서였을까? 아니면 명분이 부족해서였을까? 그 망설임은 연민이었을 수도 있고 명나라를 의식한 정치적 계산이었을 수도 있다. 혹은 역사의 평가를 두려워했을 수도 있다. 이유는 알 수 없다. 다만 세조가 며칠간 망설였다는 건 분명하다. 며칠간 조정은 단종의 처벌을 놓고 논쟁했지만 세조는 끝내 결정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망설임은 오래가지 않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단종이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1457년 단종은 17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서는 기록이 제각각이다. 세조실록은 이렇게 적는다. 노산군이 소식을 듣고 스스로 목을 메어 죽었다. 자결이라는 것이다. 두려움에 떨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측근들이 하나둘 죽어가는 것을 보며 견디지 못하고 자살했다는 설명이다. 그런데 선조실록은 다르게 말한다. 영월에 사약을 보냈다. 세조가 사약을 내렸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자결이 아니라 사형이다. 왕명에 의한 죽음. 그런데 숙종실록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한다. 금부도사가 사약을 가져왔으나 차마 전하지 못하고 머뭇거렸다. 그러자 하인 한 명이 나서서 사약을 단종에게 건넸고 그 하인은 즉시 죽었다. 이 기록대로라면 사약은 맞지만 그 과정이 다르다.
사약을 전하러 온 사람조차 차마 건네지 못할 만큼 비극적인 상황이었다는 뜻이다. 그 하인이 즉시 죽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가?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뜻인가? 아니면 입을 막기 위해 누군가 죽였다는 뜻인가? 야사는 더 직설적이다. 연려실 기술은 이렇게 적는다. 통인 하나가 활주를 길게 이어 단종이 앉은 뒤로 가서 목을 감고 창구멍으로 줄을 잡아당겨 목 졸라 죽였다. 타살이다. 세조의 명을 받은 누군가가 단종을 살해했다는 것이다. 큰 상을 받을 욕심에 하인이 직접 나서 단종을 죽였다는 이야기. 어느 것이 진실인가? 아무도 모른다. 아니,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아무도 말하지 못했던 것일지 모른다. 단종의 죽음은 너무 불편한 진실이었다. 왕이었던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 그것도 17 소년을 죽였다는 사실은 조선이라는 나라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그래서 기록이 엇갈리는 것이다. 누구도 그 책임을 명확히 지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결이라고 쓰면 세조의 책임이 줄어들고, 사약이라고 쓰면 적어도 법적 절차는 있었다는 명분이 생기며, 타살이라고 쓰면 세조가 직접 명령한 게 아니라는 여지를 남길 수 있다. 어쩌면 진실은 이 세 가지가 뒤섞인 것일지도 모른다. 사약이 내려졌지만 단종이 거부했고 결국은 강제로 죽였을 수도 있다. 단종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정순왕후는 어땠을까? 그녀는 그때 18이었다. 남편은 죽었고 자신은 궁 밖으로 쫓겨나 홀로 살아야 했다. 왕비였던 여인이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다. 정순왕후는 창신동에 살며 염색 일을 했다고 전해진다. 왕비였던 여인이 풀무를 들이며 생계를 이어갔다. 자주색 풀인 지치를 이용해 옷에 물을 들였고 샘물이 자주색으로 물들어 자주동천이라 불렸다. 한 나라의 왕비가 몸을 쓰는 일을 하며 근근히 살아간 것이다. 동네 사람들이 그녀를 불쌍히 여겨 몰래 음식을 던져주기도 했다. 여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 남자들의 눈을 피해 정순왕후에게 먹을 것을 전했다고 한다. 감시의 눈길을 피하기 위한 배려였다. 그녀의 처지가 얼마나 곤궁했는지 짐작할 수 있다. 물론 조정에서 생활비를 지급했다는 기록도 있고 그녀가 나중에 조카에게 재산을 유언으로 남겼다는 기록도 있다. 하지만 초기에는 분명 힘든 시절을 보냈을 것이다. 정순왕후는 작은 언덕에 올라가 동쪽을 바라보며 울었다. 영월이 있는 동쪽을, 단종이 죽은 그곳을, 동망봉이라 불리는 그 언덕에서 그녀는 매일 같이 통곡했다고 한다. 그 울음소리가 아래 마을까지 들렸다고 전해진다. 18 소녀가 남편을 잃고 혼자 남겨진 슬픔. 그녀는 그렇게 60년을 더 살았다. 홀로 재혼하지 않았고 자식도 없었으며 그저 단종을 그리며 살았다. 60년, 그 긴 시간 동안 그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단종과 함께 했던 짧은 시간을 떠올리며 버텼을까? 아니면 차라리 함께 죽지 못한 것을 후회했을까? 궁궐에서 함께 보낸 시간은 불과 몇 년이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이 그녀의 전부였다. 정순왕후는 죽을 때까지 상복을 벗지 않았다고 한다. 남편의 죽음을 애도하는 상복을 60년간 입고 산 것이다. 단종은 죽은 뒤에도 오랫동안 왕으로 인정받지 못했다. 노산군이라는 이름으로 남았다. 역적의 누명을 쓴 채. 그러다 숙종 때, 그러니까 단종이 죽고 200년이 넘어서야 복권되었다. 왕으로 다시 인정받았다. 묘호를 받고 능을 조성하며 사육신도 복권되었다. 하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는 이미 오래전에 죽었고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도 모두 세상을 떠난 뒤였다. 복검은 산 사람을 위한 것이었다. 죽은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었다. 조선은 단종을 복권시킴으로써 스스로를 위로하려 했다. 우리는 잘못을 인정했다. 이제 괜찮다. 하지만 정말 괜찮은 걸까? 200년이 지나서야 인정한 잘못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복권은 조선 사회가 스스로에게 면죄부를 주는 행위였을지도 모른다. 단종의 이야기는 권력이 얼마나 잔인한지를 보여준다. 왕좌는 사람을 지켜주지 않는다. 오히려 위험하게 만든다. 단종은 왕이었기 때문에 고통받았고 왕이었기 때문에 죽었다. 만약 그가 왕자로 태어나지 않았다면, 만약 문종이 조금만 더 오래 살았다면, 만약 복위 시도가 없었다면 그는 살 수 있었을까? 우리는 알 수 없다. 역사는 가정을 허락하지 않는다. 다만 우리가 아는 건 이것이다. 한 소년이 왕좌에 앉았고 그 왕좌는 그를 삼켰으며 아무도 그를 구하지 못했다는 것. 충신들의 충성조차 그를 더 위험하게 만들었다는 것. 복위 시도가 일어날 때마다 단종의 목숨은 더 위태로워졌다. 역설이었다. 그를 살리려는 노력이 오히려 그를 죽음으로 몰아갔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다음 이야기도 함께해 주십시오. 어느 것이 진실인지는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중요한 건 그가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죽음이 너무 불편해서 아무도 제대로 기록하지 못했다는 사실이다. 단종은 왕이었지만 보호받지 못했고 소년이었지만 어른들의 세계에서 희생되었으며 죽은 뒤에도 오랫동안 잊혀졌다. 우리는 단종을 기억해야 한다. 왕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지켜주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다.